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중간에 영상이 왜 끊기냐고! 그래서 다시 시작해야 되네. 아무튼 16등분을 만들어 줄게요. 드디어 첫 종이접기 연상이다. 연상. 훗. 아직 앙코대 전쟁 하고 싶다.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업그레이드를 했거든요. 네. 그 말은 추가 콘텐츠를 더 샀다는 겁니다. 서바이벌 경험치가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는 게 아니고, 이제 그 동물 추가 콘텐츠가 아닌 몹 추가 콘텐츠예요. 몹. 예를 들어 거미면 버섯거미인가 그런 애가 나오고, 스트라이더면 용암에 살아야 하는데 물 스트라이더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왜 이렇게 두껍지? 잠깐만요. 저 이거 두꺼운데. 잠깐만요. 두꺼운데? 어? 너무 한지를 오래 만졌나 보다. 그냥 종이의 감각을 잃고 있었어. 너무 오랫동안 한지만 계속 접고 있으니까 종이접기를 완전 잃어버렸어. 나의 종이접기, 그냥 종이로 만드는 종이접기 실력을 다 잃어버렸어. 아무튼 16등분 접고 올게요. 네, 일단은 16등분을 확실히 완성했고, 제가 가장 잘 접는 도마뱀 기본형을 접어줄게요. 와, 이제 도마뱀 기본형을, 와. 아우, 가습기 진짜. 가습기가 자꾸 촬영을 방해해요. 가습기 자꾸 툭 치면 불빛이 켜져갖고, 그리고 카메라도 중간에 막 영상이 끊어져 버리니까 미치겠다.
모르겠고 전 잠깐만 이거 아이디어를 좀 해보겠습니다. 와, 네, 이게 바로 푸시. 잠깐만. 근데 핸드폰이 꺼졌어. 핸드폰이. 안녕하세요. 뭐야, 잠깐만. 아씨, 종이 잃어버렸다. 와우, 만들었고 이게 죽은 걸 표현하기 때문에 모양은 그냥 대충 잡을게요. 그냥 세상에서 제일 대충 잡을 거니까 잠깐만요. 이거 왜 목을 위로 올리고 그 다음 고정할 거예요. 왜 위로 목을 올리는 줄 알아요? 죽어서요. 불쌍한 프로토케라톱스. 일단은 이것도 풀매기기를 할게요. 여러분은 이 왜 제 영상 조회수가 올라가는 줄 알아요? 이유는 바로 그냥 와 재밌겠다 하고 시청했는데 겁나 재미없어. 그래서 그거 나가. 근데 그거 언제 봤었네? 이어서 봐야지 했는데 또 재미없어 나가. 그거 계속 반복하다가 결국에 그 조회수 많아지는 거예요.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에 말고 지금 좀 풀칠을 할게요. 일단 붙였긴 붙였는데 약간 이렇게 고개가 이게 힘이 없네. 다음에 빵끈으로 고정 좀 해야겠다. 이거 너무 안 붙어. 그러니까 약간 지도 죽은 것 같잖아. 막 죽이면서 막 그거 막 그 소리치는 게 그 육식공룡은 항상 밟고 막 소리치고 막 난리 났죠. 근데 이건 밟으면서 죽었어. 다음에 꼭 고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